우리는 듣습니다. 일상의 공간 속 크고 작은 이야기, 그 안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목소리, 그 모든 이야기를 모아 국민들의 행복한 삶터를 만들어갑니다. 건축공간연구원. 우리는 건축과 도시공간 안에서 펼쳐지는 사람들의 삶을 상상합니다. 일상의 공간이 더 아름다워지는 상상, 더 안전하고 활기찬 도시를 위한 기능. 건축공간연구원은 현실의 상상을 더해 새로운 삶의 무대를 만들어갑니다. 건축공간연구원은 건축이 우리 일상에 어떤 의미인지, 도시의 공간에 어떤 콘텐츠가 필요한지 조사하고 연구합니다. 이를 통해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고 삶에 도움이 되는 공간을 만드는 국가 건축 정책의 주춧돌을 마련하기 위한 노력을 이어왔습니다. 대한민국의 다채로운 오늘을 위한 건축, 그 기반을 세웁니다. 미래지향적이고 지속가능한 건축과 도시를 만들어갑니다. 삶의 공간을 풍요롭게 만드는 연구로 더 큰 가치를 만들어갑니다. 우리는 귀 기울여 듣고 또 말합니다. 어떤 공간에서 우리가 웃고 행복할 수 있는지, 모두를 위한 건축과 도시를 위해 지금 무엇이 필요한지. 우리의 오늘을 바꿉니다. 건축공간연구원.